자, 이번 시간에는 재무 비율 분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재무 비율 분석이 무엇인지 먼저 말씀드리면은요. 재무제표의 각 계정 과목들 각각 다 하나의 의미가 다 있는 애들입니다. 전부 의미가 있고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려 봤는데요. 그 재무제표의 계정 과목들이 하나하나도 의미가 있지만 이 애들 중에서 상관관계가 높은 애들이 있어요. 그 상관관계가 높은 애들을 같이 비교 분석하는 방법이 비율 분석입니다. 어차피 이 재무제표들은 전부 다 엮여서 흘러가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중에서 이 상관관계 높은 애들을 같이 분석하게 되면은 보다 더 의미를 찾기가 좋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재무 비율 분석을 예전에부터 많이 했었습니다. 많이 했고 지금도 계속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재무 비율 분석을 이용해 가지고 생각보다 괜찮은 자료들이 많이 나와요. 그리고 이 재무 비율 분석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예전부터 계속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 그런 방법이고요. 앞으로도 계속 사용을 할 겁니다. 이러한 비율 분석이 뭔지 이런 내역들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재무 비율 분석에 전제가 있습니다. 기본이 되는 전제인데요. 비율 분석을 하기 위해서 그 기초가 되는 재무제표에 신뢰성이 있어야 돼요. 그 재무제표 자체가 신뢰성이 없다. 즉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의 재무제표를 봤는데 이게 감사받은 회사의 재무제표가 아니에요. 아니면은 감사를 받았는데 감사 의견이 적정이 아닙니다. 그러면은 그 재무제표 자체가 신뢰성이 떨어지는 거거든요. 그럼 그러한 자료 갖다가 분석해 봐야 의미 있는 자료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당연히 기본이 되는 전제고요. 비율 분석의 기초가 되는 재무제표에 신뢰성이 있어야 된다. 즉 감사받은 재무제표에 그리고 적정인 재무제표에 비율 분석을 해 보셔야 된다. 기본이 되는 내역이 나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한계점으로 나와 있는데요. 재무 비율 분석을 열심히 했어요. 뭐 이제 뒤에서도 나오겠지만, 뭐 예를 들어서 유동 비율을 분석을 했다. 유동 비율을 분석했는데 유동 비율이 100%가 나왔어요. 근데 그 100%가 나왔는데 그거 자체도 사실 의미가 있을 수 있긴 하지만 그 애들과 뭔가 비교할 만한 비교 지표가 있으면은 보다 더 의미를 찾기가 좋거든요. 그래서 재무 비율 분석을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비교 지표들을 한번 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그게 어떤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느냐. 일단은 첫 번째는요, 동일 기업의 과거 비율입니다. 즉 추세예요.
올해 재무제표로 비율 분석을 해봤더니 뭐 예를 들어서 유동비율이 100%가 나왔어. 근데 작년에는 몇 퍼센트였나? 봤더니 작년에는 뭐 80%였다. 그 전년도도 얼마 나왔었냐? 그 전년도에는 70%였다. 그 한 동일 기업의 과거 비율과 지금 비율을 비교해 분석해 보는 거 의미가 있습니다. 추세를 쭉 추적해 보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추세, 즉 과거 비율을 같이 비교 지표로 삼아 보실 수도 있고요. 또 다른 비교 지표로 동일 산업 내 경쟁 기업, 즉 우리 회사와 동종업계의 경쟁 기업들의 비율들을 같이 비교 분석해 볼 수가 있는 거죠. 즉 우리 회사는 어떻고 경쟁사는 어떻게 되고 이렇게 비교 분석한다든지 아니면은 아예 산업 평균 비율과 비교해 보는 겁니다. 우리 회사는 어떤데 산업적으로 평균은 지금 이 정도 수준이더라. 요거 비교해 보는 거 의미가 있겠죠. 이때 이종 산업을 보는 거는 전혀 다른 얘기가 됩니다. 그러니까 이종업은요, 딴 나라 얘기라고 생각하시는 게 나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일반 제조업을 보는데 갑자기 금융업 재무제표를 같이 본다. 그건 전혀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. 그리고 업종이 뭐 바이오 회사인데 갑자기 섬유 회사랑 같이 비교를 한다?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이종 산업을 보는 거는 의미가 없고요. 동종업계 혹은 경쟁사 비교해 보시는 게 의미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많이 보는 비교 지표로 사전에 설정한 기준 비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즉 이거는 어떻게 보면 목표치가 되는 거죠. 회사의 실제 비율 분석 지표가 나왔는데 이거와 우리가 사전에 야, 우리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목표치를 미리 설정해 놓는 겁니다. 그 목표치와 실제치를 비교해 보는 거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비교 지표와 같이 분석을 할 때 보다 더 그 의미를 찾기 좋다. 그래서 이런 비교 지표를 같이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